네, 십구 년 사월 육 일 날 실시하였던 팔십삼 회 전산세무 이 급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엔 이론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시험 문제 보시고 이론 시험 문제 일 번 재고 자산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재고 자산의 매입 원가는 매입 금액에다 운임, 하역료, 보험료, 취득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발생하는 뭐를요? 부대 비용을 가산한 금액을 말한다. 맞죠? 예, 취득 원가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취득 원가는 매입 금액에다 부대 원가, 부대 비용 이런 것들이죠. 예로 몇 개 써있네요. 이런 부대 비용을 합산한 걸 취득 원가로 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일 번은 맞는 말이고, 이 번 후입 선출법에 의해서 원가 배분을 할 경우는 기말 재고는 최근에 구입한 상품의 원가로 구성된다. 이게 잘못되어 있는 표현이네요. 그래서 이 번, 다, 답은 이 번이 될 겁니다. 여러분 지금 후입 선출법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후입 선출법의 예를 한번 볼게요. 후입 선출법 따지면 예를 들면 이월 일일 날 내가 한 개를 얼마에 사왔다? 백 원에 사왔어요. 매입. 백 원에 매입했습니다. 그 다음 이월 오일 날 또 한 개를 사왔어요. 백오십 원에 매입했습니다. 그러면 이월 십일 날 자, 한 개를 뭐 했다? 매출, 팔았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우리는 몇 개 있는 겁니까? 두 개 있는 거죠. 한 개 한 개 사와서 두 개 있는데 한 개를 팔았습니다. 그러면 자, 두 개가 있는데 후입 선출법이랬죠. 그러면 한 개는 뭐 했다? 팔렸습니다. 한 개는 판매돼 있죠. 또 한 개는 그럼 뭐 합니까? 남아 있어야겠죠. 팔지 못했다는 소리겠죠. 이렇게 팔린 걸 뭐라고 합니까? 이걸 팔리면 매출 원가로 비용 처리하죠. 그 다음에 안 팔려 있는 걸 뭐라고 부릅니까? 기말 재고라고 하죠. 재고 자산이 되겠죠. 이렇게 매출원가, 재고라고 구별하죠. 팔리면 매출원가, 안 팔린 건 기말 재고. 그러면 후입 선출법이라고 그랬죠. 후입 선출법이 뭡니까? 최근에 사온 거, 후입, 나중에 사온 걸 팔았다. 그러면 둘 중에 어떤 게 나중에 사온 겁니까? 이거죠. 그러면 누가 팔린 겁니까? 백오십 원이 매출원가죠. 이게 팔린 거니까. 그러면 어떤 게 안 팔린 겁니까? 오래된 거. 백 원짜리 요 물건이 안 팔려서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후입 선출법으로 하면 네, 최근의 금액이 백오십 원이죠. 이게 최근 거고 이게 오래된 거죠. 구, 오래된 원가. 그래서 매출 원가는 최근의 금액으로 되고 기말 재고는 오래된 원가로 구성돼야 되죠. 그래서 이 번은 뭐가 잘못된 겁니까? 기말 재고는 최근에 구입한 원가라고 구성된다고 그랬는데 이게 아니라 기말 재고는 요 금액으로 남아있는 거죠. 오래된 원가로 구성돼야 되죠. 최근에 구입한 원가가 아니라 오래전에 구입한 상품의 원가로 구성돼야 된다. 그렇게 표현해야 이 번이 맞는 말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잘못됐습니다. 사 번 유동성에 따른 분류가, 분류가 다른 것은 선수금, 유동부채, 퇴직급여 충당부채, 비유동부채, 사채, 비유동, 장기차입금, 비유동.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죠. 일 번만 유동부채입니다. 삼 번 다음 결산 중 다음 사항이 누락되었다. 누락됐다는 건 빼먹은 거죠. 누락사항을 반영할 때, 그러니까 잘못됐으니까 그걸 이제 <clears throat> 수정하라는 거죠. 그럴 때 당기순이익 증감액은 당기순이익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를 물어봤습니다. 자, 두 가지가 주어졌는데 첫 번째, 당기 발생 미지급 자동차 보험료. 첫 번째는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됩니까? 미지급이란 말이 나와 있죠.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겠습니까? 미지급 비용 이렇게 되겠죠. 주지 않았으니까 얼마요? 칠천 원. 제가 왜 이걸 대변에 쓴 겁니까? 미지급 비용은 부채니까. 그죠? 그 다음에 차변에도 뭐라고 써야겠죠? 뭘 주지 않았습니까? 자동차 보험료를. 그래서 차변은 보험료 칠천 원. 이 보험료는 성격이 뭡니까? 보험료는 비용이죠. 이걸 뭐 했다고요? 누락, 빼먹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집어 넣어야겠죠. 집어 넣으면 뭐는 증가됩니까? 비용은 늘어나겠죠. 뭐도 늘어납니까? 부채도 늘어나겠죠. 이걸 하니까. 그러면 비용이 늘어나면 이 비용이 늘어나는 바람에 이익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비용이 늘어나면 이익은 감소되겠죠. 얼마가요? 칠천 원 이익이 감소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거, 외상 매출금의 보통예금 수령. 돈 받았다는 얘기가 있죠. 뭐로? 통장으로. 보통 예금. 얼마요? 만 원 받았다. 왜 받았습니까? 외상 매출금을. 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가 될 텐데 얘도 성격을 보면 보통예금은 뭡니까? 자산이죠.
외상 매출금도 뭐예요? 자산이죠. 그런데 얘는 차변에 있으니까 자산이 늘어나야 되고 얘는 자산이 줄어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요 회계처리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산이 늘고 자산이 도로 감소되죠. 그러니까 이건 이익에 영향을 주지 않죠. 자산이 늘었다, 자산이 줄었다. 요것만 나타나니까 이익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에 영향을 주는 건 위에 거 하나밖에 없는 거죠. 위에 거. 이익이 칠천 원만큼 감소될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칠천 원 이익이 감소된다. 사 번 적절하지 않은 것. 재무제표 꼭 외워야 되죠. 재무제표 다섯 가지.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주석. 맞죠? 두 번째, 재무회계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원칙, 갭이라고 보통 우리 그러죠, 여러분. 이걸 네, 영어를 번역한 건데 그 앞글자만 따서 갭이라고 말하죠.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을 따라야 되죠. 누구는? 재무회계는. 세 번째, 재무회계의 또 특징, 재무회계는 외부 이해 관계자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맞죠? 외부 이해관계자. 그 다음 네 번째, 특정 시점의 재무 상태를 나타내는 보고서는 손익계산서가 아니라 뭡니까? 재무상태표죠. 특정 시점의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는 어떻게 말해야 됩니까? 손익계산은 특정 시점이 아니라 일정 기간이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 기간에 예, 뭐가 나타나야 됩니까? 경영 성과가 나타나야 되죠. 그래서 손익계산서를 설명하는 말은 이 말이 나와야 되는 거죠. 일정 기간에 걸친 경영 성과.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사 번이 잘못된 표현이다. 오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연구 단계에서 발생한 어, 여러분 연구 단계 시험에 잘 나오죠. 연구 단계, 개발 단계. 여러분 내부적으로 창출한 무형 자산은 이렇게 나죠. 내부적으로 창출한 무형자산 인식할 때 이걸 두 가지로 나눠서 연구 단계, 또 하나는요 개발 단계에서. 연구 단계는 무조건 뭐로 한다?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뭐라는 계정 과목을 이용해서요? 연구비라는 계정 과목을 이용해서 무조건 비용 처리합니다. 연구 단계는. 그런데 개발 단계는요, 두 개로 나눕니다. 두 개로 나눠서 요건이 있거든요. 요건을 만족하면 그럼 뭐가 됩니까? 예, 개발비라는 뭐로? 자산으로 처리하시는 거고, 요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경상개발비라는 계정 과목을 이용해서 경상개발비도 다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예, 예죠. 개발 단계에서 발생해야만 그리고 요건을 만족해야만 자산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연구 단계나 개발 단계에서 발생한 것도 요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비용으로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 번은 연구 단계라고 했죠. 그래서 연구 단계는 비용으로 한다. 맞는 말이 됩니다. 두 번째, 무형자산의 취득 후의 지출로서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면 자본적 지출로 처리한다. 여러분, 자본적 지출이 뭐랑 같은 말입니까? 예, 자산으로 처리한다는 거. 네. 취득 후의 지출, 이건 유형자산도 마찬가지죠. 취득 후의 지출이 요건을 충족하면 자산 처리하는 거죠. 요건을 만족 못하면 비용 처리하시는 거고서 이 번도 맞고, 예, 삼 번은 잘못됐네요. 특허권, 영업권, 실용신안권, 연구비는 무형자산인데 이건 맞죠. 특허권, 영업권, 실용신안권 이런 것들은 무형자산이지만 위에 일 번 설명할 때 연구비는 뭐라고요? 자산이 아니라 비용이다. 그래서 삼 번이 이 연구비 때문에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육 번 종합원가 계산에 나타나는 특징이 아닌 것은 일 번 고객의 주문에 따라, 핵심어가 뭡니까? 주문. 주문은 종합원가 계산의 특징이 아니죠. 주문에 적합한 방식은 개별 원가 계산이죠. 그래서 일 번이 틀린 말이네요. 이, 삼, 사 번은 다 종합원가 계산을 설명한 말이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입니다. 그 다음 칠 번. 다음은 다음 당사는 정상 개별 원가 계산을 사용하고 있다. 제조간접비 배부 기준은 직접 노무시간이다. 예상 직접 노무시간은 사십 시간, 실제 직접 노무시간은 오십 시간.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액은 사십만 원, 실제 제조간접비 발생했다 오십만 원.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율은 얼마냐? 그러면 여러분이 윤곽을 머릿속에 떠올리셔야 되죠. 자, 개별, 개별 원가 계산에서 정상 개별 원가 계산, 예정 원가 계산. 먼저 뭘 구합니까? 일 단계로서 예정 배부율이라는 걸 구하셔야 되죠. 예정 배부율을 어떻게 구합니까? 제조 간접비 예산을, 제조비 예상액이죠. 이걸 뭐로요? 기준 조업도로 나누는 거죠. 예, 기준 조업도 여러분이 그냥 예, 예, 예정 배부율 기준 이거로 나눈다. 예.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예정 배부율을 구해서 이 위에서 구한 예정 배부율에다 곱하죠. 뭘 곱하는 겁니까? 실제 조업도죠. 예정 조업도가 아니라 실제 조업도를 곱하시면 그러면 이게 뭐가 됩니까? 예정 배부액이 되는 거죠. 이 예정 배부액을 구했죠. 이 예정 배부액하고 이제 비교하는 거죠. 누구요? 실제 발생한 제조 간접비랑 비교해서 과대배분지 과소배분지 예, 알아보는 거죠. 그래서 그 차이 나는 걸 조정해 줘야 되는 거죠. 이게 정상 원가 계산의 흐름인 거죠. 자, 그러면 문제 나와 있는 자료대로 여기 주어진 자료에 껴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부 기준은 직접 노무시간이란 말이 나와 있죠. 그 말은 뭡니까? 배부 기준이 직접 노무시간이란 말은 여기 기준이 있죠. 요 기준들을 뭐로 보라는 겁니까? 예, 요 기준들이 뭐가 된다? 직접 노무시간이라는 거죠. 직접 노무시간으로. 예. 그 다음 예상 직접 노무시간은 몇 시간? 사십 시간. 실제 직접 노무시간은 오십 시간. 그러면 누가요? 얘가. 실제 조업도, 실제 직접 노무시간이 몇 시간? 오십 시간. 그 다음 예정 배부액은 사십만 원. 예, 이걸 그냥 알려줬네요. 얘가 사십만 원이라고. 그 다음에 실제 제조간접비 발생액 요거 뭐죠? 이건 얼마다? 오십만 원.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값은 계산될 수 있겠죠? 둘이 곱해서 예정 배부액 사십만 원이 나와야 되니까 사십만 원을 나누기 오십 하시면 구해지겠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요걸 예, 팔천 원이 나오겠죠. 요 예정 배부율이 팔천이라는 숫자가 나오겠네요. 지금 질문은 이걸 물어봤죠. 예정 배부율을. 그럼 팔천 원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마저 이어서 해보면 얘가 얼마입니까? 사십만 원이죠. 그러면 둘이 얼마가 차이 나는 겁니까? 십만 원이 차이 나죠. 그때 이걸 뭐라고 합니까? 예정 배부액 예상한 값이 사십만 원인데 실제는 오십만 원이니까 십만 원만큼, 그죠? 과소배부라고 하는 거죠. 내가 예상을 조금 했죠. 그래서 십만 원 과소배부다. 예, 배부 차이를 물어보면 그렇게 대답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이걸 물어본 거죠. 예정 배부액을. 그래서 팔천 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팔 번 이천십구 년 기간에 사용한 원재료는 백만 원이다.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원재료 재고는 십구 년 일월 일일 원재료 재고보다 이십만 원이 많다. 그러면 여러분 얘는 뭘 의미하는 겁니까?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재고는 이거죠. 기말 원재료 재고가 되겠죠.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 다음에 일월 일일 원재료 재고액, 이건 뭐라고 하면 됩니까? 일월 일일 기초 원재료 재고죠. 그러니까 기말 원재료가 기초 원재료 재고보다 이십만 원이 많대요. 그 다음 첫째 줄에 있었던 사용한 원재료, 이게 뭡니까 여러분? 사용한 원재료가 원재료비죠. 예, 사용했다 원재료비. 그럼 여러분 공식이 떠올라야죠. 뭐 원재료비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예, 직접 재료비 같은 거니까 그럼 여러분 공식이 떠올라야죠. 직접 재료비는 원재료비는 어떻게 구합니까? 기초 원재료에다 더하기 당기 원재료 매입액 사온 거. 그래서 뭘 뺍니까? 기말 원재료 재고를 빼시면 나온다는 거 머릿속에 떠오르셔야 되죠. 그러면 지금 주어진 자료대로 맞추면 예, 이게 얼마라고 했습니까? 백. 그래서 직접 재료비는 백만 원. 그 다음에 이게 얼마인지 얘가 얼마인지는 주어져 있지 않지만 기말이 기초보다 이십만 원 많다고 그랬죠. 그러면 단순히 예를 드십시오. 이십만 원만 많으면 되니까 기초를 얼마로 놓으면 됩니까? 숫자 단순하게 예를 들어서 영. 그리고 기말은요? 이십. 그러면 문제 주어진 조건하고 맞죠. 기말이 이십만 원, 기초보다 많으면 되니까. 그러면 당기 원재료 매입액. 질문은 이거죠. 얘가 얼마냐 그러네요. 그럼 여기 얼마가 들어가면 됩니까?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어치 사와서 이십만 원어치 남아있으니까 백만 원어치는 사용했다는 소리겠죠. 예, 그래서 정답은 백이십이 될 겁니다. 당기 원재료 매입액 이걸 물어봤죠. 그 다음 구 번 원가 계산 나오는데 뭐 직접 단계 상호 요 얘기가 나오네요. 그럼 관계를 떠올리셔서 직접 배부법, 단계 배부법, 상호 배부법, 예, 요 세 가지 관계죠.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직접 배부법은 가장 잘 반영한다. 수수관계를. 예, 그렇지 않죠. 누가 제일 반영합니까? 상호가 제일 잘 반영하는 거죠. 그래서 상호가 제일 정확도가 좋은 거죠. 대신 힘들지만 예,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되죠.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 이 번은요. 단계 배부법이 상호보다 우수하지만 누가 제일 우수합니까? 상호가 제일 우수하죠. 여기서 말하는 우수하다는 건 정확하다는 거죠. 상호가 제일 정확합니다. 그런데 주관적 판단에 따라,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단점이다. 이건 맞는 말입니다. 요 앞에 말은 틀린 거지만 요 뒤에 말은 맞습니다.
단계 배분법은 요 주관적 판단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이 말은요, 뭡니까 여러분? 순서가 순서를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단점이 있다. 예, 그 말하고 같은 겁니다. 그래서 단계 배분법은 순서가 중요하죠, 여러분. 뒤에 말은 맞지만 요 앞에 말 때문에 틀렸습니다. 세 번째, 임차료를 각 부분에 배부하는 기준으로, 임차료 월세죠. 월세를 배부할 땐 인원수로 배부 기준을 정하면 적당하대요. 여러분, 임차료, 월세는 뭐 가지고 하는 게 더 합리적입니까? 면적 가지고 하는 게 합리적이죠. 인원수가 아니라 면적 가지고 하시는 게 제일 좋죠. 그 다음 사 번, 사 번이 맞는 말이죠. 직접 단계 상호는 수수의 반영 정도다. 직접은 어떻게 합니까? 무시하죠. 상호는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고려하죠. 그러면 단계는, 중간에 낀 단계는 일부는 무시하고 일부는 고려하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 이 수수관계, 보조부분 상호 간의 수수관계 차이에 따라서 직접 단계 상호 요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십일 번 회피 불능 원가란, 예, 말 그대로죠. 회피할 수 없다. 그래서 일 번은 말 그대로죠. 이 번, 이 번은 꼭 암기하셔야 되는 내용이죠. 예, 가공 원가인데 여러분 원가의 삼 요소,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 그래서 이렇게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 이걸 뭐라고 합니까? 기초 원가라고 하고, 직접 노무비와 제조 간접비 요 두 개를 뭐라고 합니까? 가공 원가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공 원가는 직접 재료비와 제조 간접비 합이 아니라, 예, 직접 노무비라고 여기를 고쳐야 맞겠죠. 그래서 이 번이 틀린 말입니다. 그 다음 십일 번 옳지 않은 것은 공급 시기, 완성도 지급 조건부, 시험에 잘 나오죠. 완성도 지급 조건부, 또 장기 할부 판매, 또 뭐 있습니까 여러분? 예, 중간 지급 조건부 거래, 이 세 가지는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라는 거. 그 다음 폐업이란 말이 나오면 언제나 언제다? 폐업하는 때다. 폐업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면 문 닫은 때입니다. 폐업하는 때라는 거. 예, 맞죠? 세 번째, 내국 물품의 외국 반출. 예, 여기 가로 열고 친절하게 써있네요. 직수출. 직접 수출했을 때는 수출 재화의 공급가액이 확정되는 때가 아니라 언제입니까 여러분? 예, 선적일이죠. 배에다 짐 실은 날, 선적일 날, 예, 수출한 걸로 보게 돼 있죠. 선적일이 공급 시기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 잘못돼 있죠. 사 번의 간주임대료는 네, 종료일이라는 거, 예정 확정 종료일, 그때가 공급 시기죠.
십이 번 영세율과 면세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수출에 해당되면 영세율이 적용되죠. 맞네요. 그 다음 두 번째, 면세사업자는 부가세법상 납세 의무가 없다. 맞죠? 과세사업자는 부가세법상 신고 납부 의무가 있지만 면세사업자는 부가세법상 신고 납부 의무가 없죠. 세 번째, 간이과세자가 영세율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간이과세를 포기해야 된다. 삼 번이 잘못됐죠. 여러분, 사업자는 크게 과세 사업자, 면세 사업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사업자는. 그런데 다시 누가요? 과세 사업자가 나눠지죠. 과세 사업자가 두 가지로 나눠지죠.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일반 과세자가 있고 영세 규모 간이 과세자가 있죠. 자, 여러분 영세율은요, 이런 애들 과세 사업자는 영세율을 적용받습니다. 자연히. 그래서 일반 과세자건 간이 과세자건 다 과세사업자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자동적으로 영세율을 적용받습니다. 자동적으로 영세율을 적용받지만 면세사업자가 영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면, 면세사업자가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단 면세사업자는 뭘 해야 됩니까? 영세율을 적용받고 싶으면 면세를 포기하셔야 되죠. 그래서 지금 삼 번이 잘못된 건 면세사업자는 그렇게 설명하면 맞는 거죠. 면세사업자는 영세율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면세를 포기해야만 적용받을 수 있지만 과세, 간이과세자는 자동적으로 영세율을 적용받습니다. 별도의 포기 절차가 없이. 그래서 삼 번이 잘못된 말이고요. 사 번은 뭐 어려운 말 아니죠? 토지를 매각하면 면세다, 면, 부가세가 면제된다. 십삼 번 필요적 기재사항, 단순 암기죠, 여러분. 필요적 기재사항 네 가지. 근데 네 가지 중에 요게 잘못됐네요. 공급 연월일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됩니까? 작성 연월일이 필요적 기재사항이죠. 사 번이 잘못됐고요. 십사 번 다음 중 소득세법에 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소득세 과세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이 원칙이다. 맞죠? 인위적으로 뭐 할 수 없습니까? 변경할 수 없죠. 네, 내 맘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여러분. 소득세 과세기간은.
두 번째, 사업소득이 있는 거주자의 소득세 납세지는 주소지가 원칙이죠. 그래서 소득세는 집 주소로 우편물이 다 날라오실 겁니다. 세 번째, 소득세법은 종합과세제도이므로 거주자의 모든 소득을 합산해서 과세한다. 삼 번이 잘못됐습니다. 삼 번이 시험 지문에 여러 번 나왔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말입니다. 뭐 때문에? 모든이란 말 때문에. 여러분, 소득세법은 네, 이렇게 나눠 있죠. 종합과세제도가 있고 분리과세가 있죠. 그 다음 분류과세로 나눠지죠. 그래서 종합과세 되는 건요, 분류과세 하지 않고 분리과세 되지도 않는 거, 그걸 다 모아서 종합과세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이란 말 때문에 틀립니다. 분리과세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게 다 합산되지 않는 말이 않, 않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잘못됐습니다. 네, 시험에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좀 잘 보시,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십오 번 기타 소득, 예, 원천징수 얘기가 나오네요. 이건 아마 시험, 예, 이게 개정돼서 아마 낸 것 같습니다. 기타 소득. 자, 기타 소득으로 얼마를 받았답니까? 강사료 이백만 원. 기타 소득이래요. 이백만 원. 그러면 이 기타 소득을 벌기 위해서 희생한 게 있죠. 그걸 뭐라고 부릅니까? 필요 경비라고. 그런데 이 필요 경비라는 걸 입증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얼마 정도를 인정해 주는데요. 어, 이게 개정됐죠. 예, 작년 사월 달에 한번 바뀌었고 올해부터 또 바뀌었고, 예전엔 이게 팔십 퍼센트였죠. 그러다가 작년 사월 달부터 칠십 퍼센트로 됐고 올해부터 몇 프로입니까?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뭐라고 하셔야 됩니까? 기타 소득의 필요경비는 육십 퍼센트죠. 예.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여러분 시험엔 주로 이게 나와서, 예, 그래서 육십 퍼센트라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필요경비가 얼마란 소리입니까? 백이십만 원이죠. 육십 퍼센트니까 이백만 원의 육십 퍼센트를 비용으로 인정해준다. 그러면 이 둘이를 뺍니다. 빼면 얼마 나옵니까? 당연히 팔십만 원이 나오겠죠. 팔십만 원이 나오는데 이걸 뭐라고 부릅니까? 예, 기타 소득 금액이라고 부르죠. 여러분 용어상 얘랑 얘랑 구별하셔야 됩니다. 기타 소득하고 기타 소득 금액은 엄연히 다른 말입니다. 기타 소득은 예, 내가 받기로 한 금액이고 기타 소득 금액은 필요 경비를 뺀 후의 금액이라는 것. 그래서 이걸 뭐로 본다는 겁니까? 이게 쉬운 말로 이익 개념입니다. 그래서 너는 얼마 벌었다? 팔십만 원 벌었다는 겁니다. 세금은 번 거에다 내는 겁니다. 내가 얼마 받았냐가 아니라 얼마 남겨 먹었냐. 그거에 대해서 소득세는 과세되기 때문에 요 금액이 중요한 거죠.
자, 팔십만 원을 벌었으니까 기타 소득의 원천징수 세율은 이십 퍼센트죠. 그래서 여기에 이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과세합니다. 원천징수하죠. 그럼 얼마가 됩니까, 여러분? 십육만 원이 되죠. 그럼 물론 이 십육만 원에다 다시 뭐가 과세됩니까? 지방소득세라고 해서 십 퍼센트, 만 육천 원도 세금이 있지만 지금 이 사람은 지방소득세 요 만 육천 원은 제외하고 물어봤죠. 그러니까 정답은 십육만 원입니다. 기타 소득 과세하는 방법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세무 이 급은 요 필요 경비율이 바뀌었다는 거 육십 퍼센트입니다. 네, 이상으로 객관식 문제를 다 풀어봤고요. 예, 실무시험 문제는 다음 시간부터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